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랙야크 회장님하고 같이 북한산 산행을 위해서 왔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1세대시잖아요. 쉽게 말해서.
역사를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laughs>
제일 먼저 남은 사람한테 사기당했지.
나는
그 할머니가 있는데, 야, 애비야, 저 어떤 손님이 왔다 주셔서 저 고생하냐, 집에 들어오라 해라. <laughs>
줄 서서 가고 있습니다.
밑에까지 주워.
지금 이 시간은 간식 타임.
몇 번 하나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어떤 스타일이세요?
나 여자들 그래.
회장님이 방송 나갈 수 있습니다. <laughs> 방송 나갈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그래. 지금 뭐라 그랬어? 어? 뭐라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대량으로 가셔가지고 베이스에서 이렇게 무전기 잡고 계셔가지고 그런 모든 걸 다 알거든요.
많이 가셨잖아요.
돌아가는 시스템을. 그래서 이제 정상 갈 때쯤 막 그 베이스에서 막 애간장 녹이면서 혹시나 다치지 않을까, 잘 정상 등장하고 내려올까, 그런 걸 여러 번 경험하셨기 때문에 뭐 6,000m나 7,000m짜리는 그냥 <laughs> 쉽게 가능하십니다.
회장님도 그러면은 6천 이상은 뭐 여러 번 가셨을 거예요.
그럼. 이베스도 뭐 칼라파타도 올라가야 되니까.
EBC EBC 갔다 오고 다음날 새벽에 칼라파타를 안 가신다
예.
EBC 갔다 와서
그랬거든요.
예.
잤다가, EBC 갔다 와서 너무 힘든 건 안 간다. 그 저녁에 잘 먹고들 자라. 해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3시에, 2시쯤 일어나가.
예, 그러니까 칼라파타를 가신 거잖아요. 예,
예.
칼라파타 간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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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다음날 새벽에. 낮에는 못 가, 거기.
새벽에 가야죠.
안 보일 때 올라가야지.
예,
보이면 못 올라가.
예. <laughs>
칼라파타르 정상까지 갔다 오셨죠.
그것도 정상에 갔다.
아, 6,400. 아, 5,600이죠.
거기가 5,550,
5,600.
5,600.
5,550으로 나오던데, 요번에 보니까.
예.
거기 갔,
아니, 회장님, 그 다녀오실 때가 더 있습니다. 또 랑탕도 한번 다녀오셔야 되고요.
랑탕 갔다.
예, 랑탕 한번.
몇 번 가려다가 못 갔어.
예.
랑탕에서 우리 CF도 찍었는데, 그때도 내가 못 가고 말이야.
예.
아, 그러면 누가 저기, 뭐, 손석구 씨가 그거, 그 전인가요?
아니, 그 전에 조인성이 들어갔어.
그때, 그전.
내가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에서 서울까지 2박 3일 만에 왔는데 뭐.
2박 3일 동안 이렇게 좀솜까지 걸어 오셔가지고 좀섬에서 그 나라 그 국내선 있잖아요.
예.
포카라를 타고 포카라에 다시 카트만두 타고 카트만두에서 비행기 타고 그렇게 그렇게 뛰엄.
헬기 탄 게 아니고
예.
예.
정기 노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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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 노선 타고. 그러니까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 그 북벽 베이스 캠프에서 좀솜까지 1박 2일로 온 거야.
예.
하루 자고. 그러니까 밤새 와서 좀솜에서 새우잠 자고 아침 이렇게 창 틀어보니까 비행기가 오는 거야. 그 얼른 옷 입고 공항에 가서 표 달라고, 표 있냐고 막 해서 비벼갖고.
아, 원래 계획이 없었던 거네요, 그거는.
표가 없지, 그러지 없지 전혀.
예.
표 사서 이제 포카라 오니까 이제 여행사 직원 만나갖고 야, 표 만들어내. <laughs> 카트만두 와서 비행기 누가 됐지? <laughs> 아니 생각해 24년도에 여기 와서 숨어 살 사람이 누가 있어? 응? 이 굴 파서 말이야. 그때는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토굴 속에 살았거든. 요 바로 이 뒤에.
뒤에, 예.
응? 그 후에다가 이남수, 이다가 여기가 고양군이야. 그러니까 건축 허가를 냈어요. 건물 지었는데 다른 산장들은 허가를 안 내고 다 지어버렸어.
음.
이거만 이 사람이 허가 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철거를 못한 거야. 다른 데는 우이암 있잖아, 우이암.
예, 예.
우이암 그 밑에도 산장 하나 있었잖아, 밑에.
예, 예, 예.
그것도 철거됐지.
예.
또 북한산성 아까 5단 거기도
예.
예, 예.
철거당했지. 다 철거했지만은 이거는 철거 못해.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이게 저 위에 있다가 일로 갔다가 붙였구만. 이거 6.25 때 했다는 얘기 있어.
예.
그러려고 보니까. 아, 그래요, 그래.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이 추모공원 내가 만든 거야.
아, 회장님이요?
예.
아, 이 충분히?
예, 이쪽으로 가요.
아, 요 가면 유명한 데 나옵니다.
내가 만든 거야. 이 자리가 산장자리야.
산장.
우이산장이라고. 적고, 땅도 적고, 또 등산로 입구라서 불편하다 해서 저희가 이제는 그 말 안 쓰는데 무당골이라고. 옛날에 무당골이라는 건 무당들이 만든 게 더 좋잖아, 상식적으로. 그래서 거기에 만들었지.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는데 지금은 99.9% 찬성해. 그때 안 했으면 영원히 못하지. 아, 참 내가 칼 맞을 뻔했지. 죽인다고도 하고 밤 1시, 2시, 3시에 막 집으로 찾아오기도 하고. 야, 참. 그러니까 우리 산악인들도 책임인데 히말라야나 이제 암벽하다가 이제 사고 나서 죽으면 인수봉이나 이 선인봉이나 이 백운대 밑에다가 바위에 동판 붙인다든지 비석을 많이 세웠거든. 그게 굉장히 보기가 싫어요. 관광객한테도 혐오감도 있고. 그거를 하나에 모으는 작업을 하자 해서 추모비를 만들어서 글로 다 모이자. 근데 이 동판 산악회들이 반대를 한 거예요. 반대한 사람들이 나중에 몰래 제일 많이 붙였어. 여기가 그래서 그 유명한 우이산장터입니다. 사람 보기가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역사가 있는데 그때는 이 나무가 그렇게 크질 않아서, 근데 이제 나무가 우거지고 그러니까 입구도 없었는데 근래 만든 거예요. 이게 입구. 좋다고 하면서 십시일반 다 모아들어서 이제 산악인들이 가는 거예요. 산악인 추모공원은 이 샤모니에도 있는데 이렇게 멋있지 않아요. 초라하고 여기는 좀 품위가 있어. 앞으로 관광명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산악 문화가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산이 무섭고 어렵고 또 뭐 장비가 있어야 되고 이런 뭐 가이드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있었지만 요즘은 지방자치제에서 등산로를 잘 정비하고 아주 좀 안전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요즘 뭐 젊은 친구들이 쌍쌍이 아니면 친구들끼리 얼마나 많이 갑니까? 지금 백운대뿐만 아니라 청계산, 관악산, 제가 지난주에 한라산 갔다 왔는데 한라산도 뭐 사진 찍는데 2시간 걸려요. 예, 그러니까 명산은 과거는 이제 어른들이 다니는 산이다 했는데 이건 거짓말이에요. 요즘은 명산은 20대, 30대가 장악하고 이 50대, 60대는 올레길, 둘레길로 밀려나서 산 위에 갈 수도 없고 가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김미곤 대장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리더로서 꿈과 희망을 실어주는 아마 훌륭한 그 유튜버가 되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서 요즘 이 사회가 좀 어떻게 보면 나약해졌잖아요. 도전 정신도 없고 모두가 일도 안 하고 편안히 빈둥빈둥 지내려는 어떤 젊은 세대들이 많은데, 이런 세대들이 좀 도전 정신을 갖고 미래지향적으로 말이지 뭔가 두려움이 없이 활기차게 미래를 설계하는 그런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멋있는 말을 했나?
<laughs> 원래는 저기 우이역까지 걸어서 내려가야 되는데 회장님이 또 밑에 저 매장에다 얘기해서 특별히 오늘은 차를 타고 내려갈 것 같습니다. 저랑 그 여기 북한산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왔었는데 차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맨날 걸어 내려갔습니다. 근데 오늘 특별히 우리 유튜브 팀이 왔다고 이제 차를 불러줬습니다. 차를 타기 위해서 이동하시죠.
가자.
네. 저희 빨리 가니까 좋죠. 회장님 모시고.
뭐 먹지?
뭐 간단하게 힘차서 먹으면 되죠. 아까 저번 때 갔던 데 갈까요?
양해바구니. 야.
아.
안샷. 아하. 그 다음 각자. 네. 먹고 싶은 대로.
네.
권하는 거 없어.
잘 먹었습니다.
저 오봉도 다 보이고 뭐.
사장님,
예.
회장님이랑 지하철 타고.
지하철 타고 갑니다.
예, 예.
예.
네, 오늘 회장님하고요. 보통 아침 8시에 회장님 댁에서 만나가지고 9시에 산행 초입 가서 이렇게 끝나고 오늘처럼 식사하고 그냥 지하철 이용해서 딱 집까지 가서 이렇게 헤어지는 걸로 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